자, 6번을 보시면은, 자, 이게 요렇게 됐는데 이 모양이거든요. 자, 여기서 백이 벌릴 때 여기는 저 모양은 어디까지밖에 못 벌릴까요? 네, 기본 요건 날일자 맞습니다. 근데 이제 실은 여기 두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흑 잡으신 선생님이 네, 여기를 이제 탁 급서 때렸어요. 당연히 이제 이었죠. 자, 그럼 여기서 흑이 이제 풀어가는 방법은 이제 어떻게 두냐, 그걸 찾으시는 거예요. 네. 네. 먼저 붙이고 젖히면 네, 네, 호구 쳐서. 왜냐면 이게 약하니까요. 백이 단수를 치면은 패를 하셔도 되지만 지금은 굳이 패를 하지 않아요. 자, 여기 늘고 또 약전 때문에 이어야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둘까요? 여기서. 그래서 굉장히 자주 틀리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 예, 뭘 틀리냐면은 잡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두시거든요. 이렇게. 여기 두나 여기 두나 어차피 막히는 건 똑같아요. 근데 이게 모양이 반듯하면은 주위에 뭐가 이렇게 와도 상관이 없는데 돌이라는 게 좀 휘면은 휘는 만큼 이제 좀 약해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살아가요. 어떻게 살아갈까요? 일단 나가는 건 안 되는데요. 자, 곤란할 때 끊는 수부터 생각하시는 것과 잡으러 갈 때 치중하는 것부터 생각하시는 거, 이게 졸업을 하셔야지 이제 또 올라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일단 살겠다고 이제 일단 애걸복걸하고, 네. 근데 제가 이제 노세 매번 말씀드리는 게 상대가 살려달라고 싹싹 빌 때 살려줘야 되는데 보통 그걸 못 견디거든요. 그러면 걸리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펼쳐질 때 또 그 뒤쪽에 있는 게 보이는 사람이 있고 안 보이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렇게 보이시는 날 바둑이 이제 아주 수읽기가 이제 부드러우시는 거죠. 근데 이제 바둑은 이제 그래서 수를 읽고 두시는 방법이 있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도 항상 즐겁게 바둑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하수의 고민은 새해가 되어도 변하지 않지요. 싸우기만 하면 항상 망하는 이 하수의 서름은 23년에도 영원히 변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여러분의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최고의 강의, 전투의 모든 것이 출시됐습니다. 총 15년의 준비기간, 핵심을 놓치지 않는 23개의 영상 강의, 강의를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460페이지의 교재가 여러분의 답답한 전투 능력을 뻥 뚫어드립니다. 전투의 모든 것은 전투의 5대 핵심 사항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는데요. 행마, 요석과 패석, 급소, 강한 돌과 약한 돌의 구별, 이 모든 걸 하나로 묶는 전체 보기 등 5가지 핵심 사항을 저와 함께 공부하시면 여러분도 전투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02-554-3988로 문의주세요.